혹시 갑자기 정부 지원금 받으세요라는 문자가 오거나 엄마, 나 핸드폰 고장 나서 급해. 돈 좀 보내줘라는 연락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 이런 신종 사기 수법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정말 걱정됩니다. 많은 분이 설마 내가 당하겠어 하고 방심하다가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는 안타까운 경우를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이런 금융 사기 범죄는 한 번 당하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육십 대 이상만 노리는 교묘한 신종 사기 수법과 내 소중한 돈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특급 대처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혹시 건강상의 고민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가나 해당 기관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몇 년 전 정말 아찔한 경험을 할 뻔했습니다. 점심 식사 후 쉬고 있는데 갑자기 국민지원금 이 차 신청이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링크가 있어서 무심코 눌렀더니 개인정보와 은행 계좌를 입력하라는 화면이 뜨더군요. 뭔가 이상해서 잠시 망설이는데 마침 옆에 있던 아들이 보고는 엄마, 이거 보이스피싱이야. 절대 누르면 안 돼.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아들이 아니었으면 저도 모르게 제 정보를 다 넘겨줄 뻔했습니다. 정말 심장이 철렁 내려앉더군요. 또 저희 동호회 회원 중 한 분은 아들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는 문자를 받고 수백만 원을 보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 폰이 해킹당해 사기꾼에게 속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아무리 조심해도 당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경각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는 스마트폰 잘 다루니까 괜찮아, 우리 애는 그런 일 없을 거야 하고 방심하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제가 육십 대 이상만 노리는 신종 사기 유형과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완벽한 대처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종 사기 유형은 바로 정부 지원금 사칭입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많은 분이 속는 수법 중 하나인데요. 코로나 지원금, 난방비 지원금, 민생 안정자금 등 정부나 지자체, 공공기관을 사칭하며 문자나 카톡으로 가짜 링크를 보냅니다. 이 링크를 누르면 가짜 홈페이지로 연결되어 개인정보, 이름, 주민등록번호, 계좌 비밀번호 등 나, 카드 정보를 입력하라고 유도합니다. 이 정보가 넘어가면 순식간에 계좌의 돈이 사라지거나 대출이 실행되는 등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저에게 왔던 문자가 바로 이런 유형이었죠. 혹시 나라에서 주는 돈인데 받아야지 하고 무심코 링크를 누르시나요? 정부나 공공기관은 절대로 문자 메시지나 카톡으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출처 불분명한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 모든 지원금은 정부 이십사, 복지로 같은 공식 웹사이트나 주민센터를 통해서만 신청합니다. 수상한 문자가 오면 절대 누르지 말고 반드시 공식기관에 문의하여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종 사기 유형은 자녀 사칭 메신저 피싱입니다. 자녀의 이름으로 핸드폰이 고장났다, 분실했다, 급하게 결제할 일이 있는데 폰이 안 된다는 문자나 카톡이 옵니다. 그리고 엄마 폰으로 대신 결제해달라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요구합니다. 실제 자녀의 프로필 사진을 사용하기도 해서 속기 쉽습니다. 저희 동호회 회원분 아들이 이런 문자를 받고 돈을 보냈다가 나중에 아들과 통화하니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해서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사기꾼들은 부모님의 자녀 걱정하는 마음을 악용하는 겁니다. 혹시 자녀에게서 이런 메시지를 받으셨나요? 메시지에 적힌 번호로 바로 연락하지 마세요. 반드시 자녀의 원래 알고 있는 전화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목소리를 확인하거나 다른 가족에게 연락하여 사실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급하게 돈을 요구하거나 링크를 누르라는 메시지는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세 번째 신종 사기 유형은 수사기관 사칭입니다. 검찰, 경찰, 금융감독원 등을 사칭하며 당신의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돈을 보호해야 한다고 겁을 줍니다. 그리고는 안전한 계좌로 돈을 이체하라거나 개인정보를 불러달라고 요구합니다. 간혹 가짜 공문서를 보내거나 가짜 검찰청 홈페이지로 유도하기도 합니다. 저희 친척 중 한 분도 이런 전화에 속아 돈을 이체할 뻔하다가 은행 직원이 이상하게 여겨 신고해서 겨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혹시 검찰, 경찰이라고 전화를 걸어 당장 돈을 보내라거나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나요? 수사기관은 절대로 전화나 문자로 돈을 요구하거나 이체를 지시하지 않습니다. 수상한 전화는 즉시 끊고 일일이, 경찰청, 천삼백삼십이 번, 금융감독원 등 공식 번호로 직접 전화하여 사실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이러한 신종 사기 범죄로부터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키기 위한 완벽한 대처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무조건 의심하세요. 전화나 문자로 돈, 개인정보, 계좌 정보를 요구한다면 구십구 퍼센트 사기입니다. 어떤 기관을 사칭하든 어떤 긴급한 상황을 말하든 일단 의심부터 해야 합니다. 둘째, 무조건 확인하세요. 자녀나 지인을 사칭한다면 반드시 원래 아는 전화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목소리를 확인하세요. 정부기관 사칭이라면 공식 대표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셋째, 무조건 끊고 신고하세요. 수상한 전화나 문자를 받았다면 바로 끊고 일일이, 경찰청 또는 천삼백삼십이 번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세요. 혹시 사기를 당한 것 같다면 즉시 은행에 연락하여 지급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넷째, 개인정보 노출을 최소화하세요. 택배 송장, 고지서 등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는 찍거나 파쇄해서 버리고 불필요한 웹사이트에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섯째, 가족과 주기적으로 소통하고 정보 공유입니다. 가족들이 신종 사기 수법에 대해 미리 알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부모님께 사기 예방 교육을 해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결국 신종 금융사기는 우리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불안한 마음과 착한 마음을 노리는 교묘한 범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 조금만 더 주의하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설마 내가 당하겠어라는 안일한 생각보다는 나도 당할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오늘 알려드린 대처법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결심을 하셨나요? 혹시 아직도 나는 괜찮아 하고 방심하고 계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신종 사기 수법에 대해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고 내 돈을 지키기 위한 작은 노력을 시작해보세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으로 여러분의 삶이 더 활기차고 평화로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사기 예방 경험이나 궁금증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